예, 안녕하세요. 큐팍입니다. 오늘은 일론머스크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매장이 지금 계속 공격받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제는 또 X가 다운됐었죠. 예, 그래서 지금 왜 이렇게 일론 머스크에 대한 반감이 심한지 미국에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자, 이거 전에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pro-Palestine activist가 이제 미국의 ICE, 그 이민 세관 단속국 거기에 이제 잡혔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자, 바로 이 사람입니다. 콜롬비아 대학의 그 시위가, 프로 팔레스타인 시위가 작년 4월에 아주 심했죠. 그래서 그런 시위를 주동했던 인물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잡혔고, 자, 이 얘기를 왜 먼저 말씀드리냐면, 네, 지금 한국에서는 이런 거를 어떻게 보도하는지 모르겠는데, 작년에 이렇게 콜롬비아 대학 또 다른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친팔레스타인 반이스라엘 시위를 했던 일들이 이게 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단순히 반이스라엘 시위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니고 그게 맞는데 꼭 이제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게 아니고, 자, 이런 시위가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냐? 이거는 이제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안티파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안티파, 예, 이런 그런 시위가 있었는데 이게 뭐 트럼프 일기 때, 예, 2018년이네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안티파 그룹이란 시위가 있었습니다. 안티파라는 거는 이제 파시즘을 반대한다 이런 뜻인데, 이때 이런 시위는 주로 트럼프 정부에 대해서, 예, 반대하는 시위였고, 그 다음에 2020년으로 가면 이제 그 유명했던 BLM 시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미국 전역에서 이런 시위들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뭐냐면, 자, X에 이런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2018년 트럼프 일기 때 안티파 시위, 2020년 트럼프 말기에 BLM 시위, 그 다음에 작년에 반이스라엘 친하마스 시위, 그리고 이제 지금, 자, 이거는 누가 사진 찍었는데 Kill Musk라고, 머스크를 죽여라 이런 사진 있죠. 그 다음에 이건 어느 테슬라 매장 앞에서 이렇게 Defund Doge, 도지의 예산을 없애라 라고 이제 이렇게 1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당신 돈 받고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 돈 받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누가 시킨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은 이 여자는 시애틀 쪽에, 자, 테슬라 takedown이라고 있죠. 테슬라를 끌어내리자, 뭐 넘어뜨리자, 뭐 이런 뜻인데, 이 조직의 시애틀 쪽 담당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테슬라를 takedown하는 그런 시위를 조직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그런 거에 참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지금 일론 머스크를 향해서 일어나는 시위들, 그게 일론 머스크가 이제 도지라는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미국 연방 정부에서 많은 그 낭비와 부패를 이제 파헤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을 지금 반대해서 시위하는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거는 하나의 구실이고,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시위들 있죠.
트럼프 정권 때 일기 때 일어났던 시위, 그 다음에 작년에는 물론 바이든이 대통령이었지만 그때도 일어났던 반이스라엘 시위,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를 향해서 일어나는 반머스크 시위, 이런 게 다 조직적으로 일어났다는 겁니다. 시애틀의 테슬라 takedown 거기에 운영자, 이런 사람들이 다 조직적으로 지금 이 사람을 향해서 시위를 하고 있는 건데, 큰 그림은 뭐냐? 다 반미주의 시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테슬라만, 뭐 언론에 그렇게 나올 거예요. 뭐 부자 대기업이 트럼프를 도와서 미국을 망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떠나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건수가 있으면 반미 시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의 뉴스를 보면 뭐 트럼프와 머스크를 싫어하는 민주당 쪽에서 이제 정부의 그런 비리를 다 파헤치고 그러면 자기들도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이제 조직적으로 머스크를 향해서 시위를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도 맞고 표면적인 이유는 그거고, 더 깊은 이유는 우파 정부가 들어서면 일어나는 시위 중에 하나고 계속해서 연결되는 시위입니다, 이게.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도지로 뭐 정부의 비리를 캐내고 이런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을 했으면은 또 다른 시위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2020년에 있었던 이런 BLM 시위도 이게 원인은 뭐 조지 플로이드가 백인 경찰에 의해서 사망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지만, 그 밑에는 반미주의가 깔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미국 대학에서 일어나는 프로 팔레스타인 시위 이런 것도 겉에서 보이는 거는 반이스라엘, 친 팔레스타인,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의 해방을 위해서 시위를 하는 거지만, 물론 그게 목적인 것도 맞지만 그 뒤에는 반미주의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반 머스크, 반 테슬라 시위도 똑같은 겁니다. 겉으로는 이제 머스크와 정부 효율부에 대항해서 시위하는 건데, 이제 뭐 이런 사람들은 실제로 뭐 그것 때문에 이제 시위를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뒤에서 조종하는 세력은 다 반미주의 세력입니다. 그래서 이게 언론에서는 이게 테슬라 takedown이라고 테슬라를 이제 무너뜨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부자 기업이 이제 트럼프를 도와주니까 그것에 이제 화가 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앞세워서 이게 사실 뭐 BLM이나 안티파 시위나 아니면은 반이스라엘 시위나 이런 것들에 모두 깔려 있는 공통점이 뭐냐면 전부 반미 시위입니다. 그래서 이게 모양만 다르고 그 다음에 그때그때 이슈가 나올 때마다 그들이 부르짖는 어떤 목적이 다른 것 뿐이지 시위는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언론의 뉴스를 보면은 그런 내용은 안 나오죠. 그래서 일론, 트럼프 and Doge 요 세 이름이 사라져야 된다라고 이제 시위를 하는 건데, 그런데 그 세 이름이 사라지면 이런 시위가 안 일어나냐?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말씀드린 이유는 이제 언론 뉴스는 사실 뭐 표면적인 얘기만 할 수밖에 없고 더 깊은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뉴스를 보실 때 겉에 보이는 모습은 그렇고 그 대신 속에 보이는 모습이 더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되고, 이제 미국 문화를 깊이 아시려면 이제 그런 것들이 밑에 깔려 있다라는 것까지 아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일론 머스크가 어제 Fox Business에서 컷로우 이 사람하고 이제 인터뷰를 한 건데 이 인터뷰 중에서 인상적인 그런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컷로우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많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회사도 6개 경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를 도우면서 이제 도지까지 하고 있으니까 컷로우가 "너 그런 거 어떻게 다 하느냐, 다른 사업들은 어떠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장면입니다.
Yeah. How are you running your other businesses?
With great difficulty.
예, with great difficulty. 아주 힘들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sighs> Yeah, I mean,
예, 한숨을 쉬죠. 지금 아주 힘들어. 그리고 한 다음에 이제 한숨을 쉬고, 이제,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잘 설명을 못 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지금 아주 힘든 상황이라서.
But there's no turning back, you're saying?
그러면서 컬로가 뭐라고 하냐면, 그렇지만 다시 돌아갈 수는 없다라고 말하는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I'm just here trying to make government more efficient, eliminate waste and fraud, and so far we're making good progress, actually. So
예, 그래서 나는 단지 정부의 그런 낭비와 비리 이런 거를 없애고 그런데 지금까지 결과 좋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경영은 힘들지만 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일론 머스크가 처음에 이제 작년에 대선에서 트럼프를 지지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언론에서도 그렇고 많은 전문가들, pundit들이 하는 얘기가 아, 일론 머스크가 자기 테슬라 사업에 도움이 되니까 트럼프를 선택한 거다. 왜냐면 바이든은 일론 머스크를 싫어했죠. 그래서 그 전기차 회사들과의 미팅에서도 일론 머스크만 쏙 빼고 이제 다른 회사들하고만 이제 미팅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하고 바이든의 사이가 안 좋으니까 자기 사업이 위태로워질 것 같으니까 이제 트럼프에 붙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사람들의 말이 맞다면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이러고 있을까요? 그죠? 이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자기 경영이 아주 어려운데 그런데 정부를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그래도 많은 진전이 있었다. 불필요한 지출을 많이 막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 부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미국을 파산에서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표정이 좀 의미 있는 게 사업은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지금 so far we're making good progress. 그러니까 지금까지 정부 효율부는 진전을 보이고 있어 라고 말하면서 이제 거기서 위안을 찾는 거죠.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하고 있으니까.
and so far we're making good progress, actually.
그래서 한국에서 많이들 잘못 알고 계신 게 일론 머스크가 뭐 트위터를 살 때는 뭐 돈을 더 벌려고 아니면 사업을 확장하려고 또 심지어 이 사람이 관종이라 맨날 트위터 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관종이라 그걸 샀다 뭐 이런 식으로 분석들이 많은데 그런 분석들이 다 틀렸죠. 예, 일론 머스크는 서양 문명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표현의 자유를 지켜야 된다. 그런데 페이스북이든 구글이든 모든 소셜 미디어들이 정부의 통제하에 들어갔으니까 거기서 트위터만이라도 인수해서 자기가 표현의 자유를 지켜야겠다. 뭐 이런 큰 의미를 갖고 산 거고, 그리고 트럼프를 지지하게 된 것도 자기 테슬라 사업을 위해서 돈을 더 벌려고 사업을 더 크게 하려고 트럼프에 붙은 거다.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단정 지을 수 있는 이유가 이 인터뷰에서 나오죠. 예, 지금 사업이 어때? 다른 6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경영을 어떻게 하고 있어? 이러니까 아, 많이 힘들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도 지금 정부 효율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머스크는 미국을 파산해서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자기 사업보다도. 그리고 이 사람이 무슨 뭐 돈이 필요해서 한 것도 아니고, 네, 세계 제1의 부자가 돈이 필요해서 더 사업을 크게 하려는 것도 아니고 미국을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반대하고 있는 사람들은 미국의 파산을 막으려는 일론 머스크를 반대하는 겁니다. 결국 미국의 파산을 막는 일을 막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미국을 보실 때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많은 뉴스들이 나올 때 뭐 트럼프가 이렇고 머스크가 이렇고 그 다음에 민주당은 이렇고 뭐 저렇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을 때 어느 쪽이 무엇을 하고 있고 왜 하고 있고 이런 거를 판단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미국에서 돌아가는 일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